철학이 다르면 집도 예술이 된다. 예술을 짓다. 다우아트리체.
다우아트리채 칠십사 타입입니다. 들어서면서부터 신발장이랑 수납장이 굉장히 크게 돼 있죠. 칠십사 타입인데 일반 주거용 쓰리룸, 포룸이 아니라 어, 최고급형 펜트하우스 개념으로 해놨기 때문에요. 전실과 통로 굉장히 이쁘죠? 화장실 공간과 욕조를 굉장히 <laughs> 화려하게 해놨네요. 그리고 호텔식으로 전실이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리고 한쪽 벽면에 의류관리기부터 붙박이장 쫙 되어 있고요. 침실입니다. 침실도 굉장히 고급스럽죠. 하이엔드급으로 인테리어를 해놨는데요. 어, 카메라가 다 그 예술적으로 꾸며놨다는 게 어떤 건지를 보여주는 그런 유닛이네요. 모델하우스가 굉장히 이뻐요. 미술관에 온 것처럼 굉장히 아트 갤러리에 들어온 것처럼 꾸며놨습니다. 여기 특이하게 이제 안방 빼고 이렇게 양쪽으로 슬라이딩 도어를 해가지고 어, 닫을 수도 있고 열 수도 있고 개방감 있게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놨고요. 그리고 거실도 굉장히 이쁘죠? 그리고 주방. 그러니까 여러 명의 식구를 위한 칠십사 타입이 아니고요. 일, 이인 세대, 넓고 이쁜 집을 원하는 그런 세대를 위한 집이네요. 어, 보통 칠십사 타입이라 그러면 쓰리 베이, 포 베이 해서 쓰리룸, 작게는 투룸, 쓰리룸, 포 베이 아파트 구조가 많은데 여기는 그 개념이 틀립니다. 아파트가 아니고 하이엔드급으로 해서 특별한 주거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맞는 그런 인테리어를 해놨습니다. 아, 카메라가 그 아름다움을 다 담지 못하는 게 아쉽네요. 직접 한번 보시면은 너무 이쁘게 꾸며놨구나 하는 거를 보시겠습니다. 아까 입구고요. 아까 이쪽으로 들어가서 요 뒤에 또 슬라이딩 도어를 위해서 활용해서 세탁실이 또 숨어 있었네요. 그리고 전실, 화장실, 욕조까지.
보시면 다인 가구를 위한 룸은 없이 안방과 슬라이딩 도어를 위한 두 번째 공간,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닫을 수도 있고 열 수도 있고. 칠십사 타입이었습니다.